들어보세요. 이런 노래예요. 자, 잘 보셔 저를. 이제 한 3년 보니까 지겹지? 꼴보기 싫지요? 선생 이 기회에 한번 바꿔볼까? 대답이 이래갖고 내가 계속 머무르겠냐고. 선생님 한번 바꿔볼 필요도 있잖아요? <laughs> 순간에 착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아니요 소리를 지르면 내가 순간 착각을 한다고. 야, 정말 이 많은 여자가 날 좋아하나 보다 이렇게. 여러분 점점 조금씩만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금동하가 어떤 사람이라는 걸. 오는 가수마다 나를 듣기 좋아라고 칭찬하는 거 아니에요. 가수들을 저는 가르쳐요. 가수들을 티칭을 해요. 지금 이렇게 레슨 하듯이. 지금 9사람이 저한테 레슨을 받아요. 일반 사람들도 많지만. 그리고 서울 경기에 분포되어 있는 노래교실 강사, 자기 교실하면 자기가 최고인 줄 막 떠드는 여자들, 평균 480에서 520명을 석 달에 한 번씩 제가 특강을 해요. 일반 강사를 모아놓고. 그 사람들이 다른 데 가지 왜 나한테 올까? 잘 가르치니까. 내가 지금 마음이 좀 싱숭생숭해져 있걸랑요? 내 떠날 때가 됐나?
알아서 하시오. 니네가 내 매가지를 잡던지. 노래를 나만큼 가르쳐주는 사람은 없대요. 진짜래. 난 모르겠는데. 아, 꼭 지자랑하고 자빠졌네. 아씨. 자, 악보 잘 보셔야 돼. 잘 치다보란 말이 이거죠. 이 노래는 정박자예요. 4분의 4박짜리 노래인데 정박자로 들어가. 쉬는 박자가 없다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화사한 날에. 네. 자, 노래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률이 있기 때문에 여기 보니까 뭐예요? 도래, 도래 이렇게 하는데 글자 그대로 간다면 화사한 날에 노래로 되는데 뭔가 하나가 빠진 것 같아, 그치? 그럼 음률이야. 화를 갖고 정임프 세 박자인데 화가 화려한 날에 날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화사한 날에 뒤에 붙는 게 뭐야? 이런 시불. 그걸 노래라고 자빠졌어? 이런 노래 이 얘기 들으면 안 돼. 화 눌러야 돼. 화사한 날에 시작. 화사한 날에 웃고 시작. 웃고 또 웃고 시작. 웃고 또 웃고 웃고 다음에 쉬는 박자가 나와. 반박자, 그지요? 그럼 웃고 또 붙이면 큰일 나지요? 웃고 또 웃고 빨리 해버려. 빨리 해버려. 왜냐면 웃고 또 웃고 이럴 확률이 많아요. 웃고 또 웃고 예 웃고 또 웃고 반박 쉰다. 시작. 웃고 또 웃고. 기가 막혔어. 훈련이 된 거예요. 금동하 치다보는 거에 너무 그냥 자기 것만 찾아가시고 잘 치다보는 게 요령이다. 화사부터 시작. 화사한 날에 웃고 또 웃고. 기가 막혔어. 기가 막혔어. 그 다음에 뭐예요? 한 박자 쉬어. 하나, 추운 날에도 시작. 하나, 추운 날에도. 여기는 뭐 뛰어갈 이유가 없죠. 팔분음표 쫄 가니까. 하나, 추운 날에도 웃고 또 웃고 시작. 웃고 또 웃고. 여기 반박을 쉬거든요. 그러면 추운 날에도 웃 바로 들어가면 안 되죠. 추운 날에도 웃. 난 치다봐. 내 대갈림을 잘 봐야 돼. 추운 날에도 웃. 그 순간 눈물이 찍 흘렀어. 자, 시작. 하나, 추운 날에도 웃고 또 웃고. 맞지요? 여기까지만 가봅니다. 하나, 둘, 셋, 넷. 화사한 날에 웃고 또 웃고 셋, 넷.
추운 날에도 웃고 떠는 너무 잘한다. 안동 KBS 어머니 합창단 같아. 그 다음에 역시 한 박자 반이 문제예요. 금동하 노래교실, 전 대학에서 교수를 하고 있지만 항상 우리 아이들한테 주제, 항상 주입시키는 게 뭐냐면 음악은 반박과의 전쟁이다. 반박자 잘 안 돼 문제거든요. 반박자만 들어가요. 한 박자 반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여기 한 박자 반 넣으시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하나. 제가 컨탁을 해드리자면 한 박자는 하나 자르고 반박자 끝 자르지만 한 박자만 하나 길게 컨탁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 셋 붙여야 돼요. 시작. 하나, 셋, 시작. 하나, 셋, 뭐냐? 빙글빙글 시작. 빙글빙글 돌고 도는 거 시작. 돌고 도는 거 끝나게도 금빛. 여기가 관건이에요. 깜짝 놓쳐. 끝나게도 금빛 시작. 내게도 금빛 시작. 내게도 금빛. 바람이 불 거야 시작. 바람이 불 거야. 내게도 금빛. 여기 빨리 가야 되거든요. 반박자씩 때문에 여기까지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화산 날에 웃고 또 웃고 셋, 넷. 추운 날에도 웃고 떠는 거 셋, 넷. 세상을 빙글빙글 돌고 도는 거 여기요. 내게도 금빛 바람이 불 거야. 내게도 금빛 안 됐어. 여기요 하니까 근대에서 그걸 막 주워 담으려고. 자, 셋, 넷, 넷, 시작합니다. 시작, 셋, 넷, 넷. 너무 빨리 들어갔어. 반박 쉬어야 돼. 시, 둘, 셋, 넷. 내게도 금빛 시작. 내게도 금빛 시작. 내게도 너무 빨리 간다고 가시나야. 아, 잊어버렸다. 아까 안동 토끼 딱 빠져나오는 현수막이 있었어요. 완니껴? 완니껴? 반갑니도 아니야. 어? 반갑대? 아니고. 하여튼 습자가 없어. 반갑습니다 해야 돼. 습이 없어. 반갑. 그러니 거기서부터 다 반말을 가리킨다. 니네가 다 반말하는 거야. 완니껴. 이건 높임말인가요? 아, 그 뒤에 건 높임말이 아니더군요. 뭐더라? 반니껴. 반갑대. 반갑대인가? 아, 습자가 없어서 기분 나빴다니까. 근데 이제, 아, 오늘 가서 그 얘기 해야 되겠다. 지금 마음 먹고 왔는데 잊어버렸어. 완니껴. 반갑대. 여기 풍습이고 여기 문화인데 뭐. 자, 여기 중에. 따다닥! 시작! 빼기 시작! 빼기 바람이 불 거야까지 배웠어. 그 다음에 긴나란다 시작. 긴나란다 금수저 시작. 금수저. 잘하신 거예요. 긴이 한 박자, 난이 한 박자, 금이.